안녕하세요. 아, 제가 말을 아직 안 하고 있었어요. 아, 제가 말을 아직 안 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음. 아, 자, 많이 내려왔다가 다시 또 많이 복귀했죠? 되돌림이 나왔죠? 얼트는 얼마야? 87K 후반까지 떨어졌었고, 이더는 2.8K, 거의 제 평단 근처까지 왔었거든요. 거의 근처까지 왔었는데, 이거 혹시 잡으신 분들 계신가? 2시 정도면 그래도 엄청 늦은 새벽까지는 아닌데 제 기준으로. <laughs> 이거 잡았으면 지금 거의 뭐 2, 300%는 되셨을 건데. 아, 이더면은 그렇고. 오, KJL님 대박인데요? 875? 875 레버 몇으로 잡으셨어요?
완전 나이스신데? 875. 평단 너무 좋은데요? 레버 30. 그럼 지금 거의 한 80% 정도 수익이신가? 그러면? 완전 나이스인데요? 오, KJL님 너무 축하드려요. 이더도 한번 보세요. 이더 가격이 진짜 괜찮게 빠졌었는데, 비트도 좋지만 이더도 한번 같이 들어보면 <coughs> 나쁘지 않습니다. 이더 같은 경우도 제가 방송에서 계속 타점이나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말씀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모르시겠으면은 카카오톡 고정 메시지 주시거나 담당자 여쭤보거나 하셔도 괜찮아요. 90K 때문에 <laughs> 지금 90K인데요, 지금? 지금 90K 딱 오늘 90K 이거 넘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이제 PC가 어떻게 지금 발표 나올지, 지금은 거의 예상치 부합하는 거로, 예상치가 이전 수치랑 똑같이 나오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 5분봉만 봐도 여기 저항선이 꽤 두껍기 때문에, 오전에 오늘 당장 막 90K 돌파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완전 나이스입니다. 완전 나이스 하시고, 일단 오늘, 그니까요. 87.5는 저도 부러운데요. <laughs> 저보다 평단가 낮으세요. 얘가 89.1인데 비트 같은 경우는 완전 나이스한 진입가. 역시 이렇게 제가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이걸로 진짜 잡아서 수익을 보시는 분이 생기는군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오늘 보이시나? 보이시죠? 자, 오늘 수요일 limit 걸어놓고 너무 좋습니다. 사실 원하는 가격대에 limit 걸어 놓으시는 것도 <coughs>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수요일이 아니잖아. 아, 수요일이 아니고 오늘 목요일. 88K도 좋습니다. 88도 좋아요. 875, 88 둘 다 좋습니다. 제가 88은 제가 힌트를 줬죠. 88에 추가 들어갈 거라고. 88 저항 꽤 있었단 말이에요. 88에서 바로 반등이 나와줬잖아요. 타이밍 잘 맞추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뭐 말씀드린다라고 해도 최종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잘 이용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칭찬드려요. 재밌죠? 이렇게 타점 제대로 들어가서 먹고 나오면 진짜 재밌죠? 금방금방 불어난다니까요, 이런 것들이. 자, 오늘 일단 발표가 있는데, 사실 GDP랑 실수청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뭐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coughs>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정리를 해보면, 자, 오늘 6시 30분 GDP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전, <coughs> 아, 기침이 나오네. 이전 수치가 3.8%, 예측이 4.3%죠. 예상보다 높다면은 4.3%보다 높다. 그렇게 되면 잘 사니까 금리나 기대 낮아지고 뭐 비트 가상화폐 시장 조정 가능성이 있겠죠. 예상보다 낮다. 4.3 아래. 반대입니다. 반대. 그냥 금리 인하 기대 높아짐. 가상화폐 시장 단기 반등 가능성. 간단하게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캡처 좀 해놓으시든 적어 놓으시든 하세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수청, 이거는 사실 근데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 뒤에 이제 새벽 <clears throat> 12시에 여기 있죠. 요거 이게 뭐라고 부르냐? PC 이런 수치가 <clears throat> 같네요. 이전 수치, 예측 수치 둘 다 같아요. 이거는 둘 다 같으니까 이것도 예상치 높다. 인플레이션 둔화 가능성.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 높아지겠죠. 아니, 지출 불었죠. 아, 잘못 말했네요. 인플레이션 우려가 되겠죠. 금리 인하 기대감 낮아짐. 달러 강세. 그리고 뭐야, 가상화폐 단기 급락. 좁아. 보다 낮다. 반대예요. 인플레이션 둔화, 금리 인하 기대감 높아짐. 달러 약세, 가상화폐 단기 급등 가능성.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적어 놓으세요. 캡처를 하시든 적어 놓으시든 하세요. 이거는 캡처 하시거나 적어 놓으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이게 다 오늘이에요. 오늘 저녁 10시 반, 그리고 그 1시간 30분 뒤에 12시, 새벽 12시. 내일 넘어가는 새벽 12시예요. 그러니까 금요일 00시. 금요일 00시니까 참고하시고, 발표하기 전에는 상관없는데 발표하기 전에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이 변동성 급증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거 조금 대응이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대응 되시는 분들만 좀 진입해 보시고, 발표 이후에도 한 5분에서 한 15분, 20분 정도까지는 변동성이 꽤나 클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건 이제 접어둘게요. 일단 그리고 지금 그 비트 이더 가격대가 진짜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하나만 딱 쉽게 말씀 한번 드릴게요. 쉽게 말씀드리면 비트 90K 아래, 이더 3K 아래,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해서 비트 더 쉽게 K라고도 안 할게요. 그냥 비트코인 BTC. 이 아래 가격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인 거는 맞고요. 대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처럼 지금 되고 싶으시면 좀 안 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지금이라도 선물 쪽 한번 투입해 보시거나, 아니면은 너무 소액으로 하고 계신다, 좀 재미없게 깨작깨작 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 지금 자금 투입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지금 이렇게 좋은 가격대였는데, 좋은 가격대인데 언제 또 이런 말 있잖아. 코인의 하루 수익은 주식이나 이런 다른 거에 1년 수익과 비슷할 수도 있다라고 하잖아요. 언제 또 100K, 3.5K, 4K 이렇게 갈 수, 아무도 몰라요. 이거는 언제 가는지, 갈 건 알겠지만 언제 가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 놓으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오늘같이 이렇게 발표 있는 날, PC나 그리고 내일은 또 PMI가 있죠. 구매관리자 지수, CPI, PCE, PMI, FOMC 등등 이런 발표가 있을 때는 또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항상 준비를 해 놓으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딱히 길게 말씀 안 드릴 거고, 내일 PMI 같은 경우는 내일 말씀드릴 겁니다. 내일 말씀드릴 거고, 오늘 길게 말씀 안 드렸어요. 길게 말씀 안 드린 게 오늘 뭐뭐 말씀드렸냐, 요거 오늘 발표 극단적으로 커지네.
오늘 발표 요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되고, 비트, 이더 가격 지금 굉장히 매력적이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 구간, 저항 구간, 돌파 구간, 지지 저항이라고 써야겠다. 네, 요렇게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체크해봐라. 무슨 뜻이냐? 이만큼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일 수도 있고, 이만큼. 근데 이만큼 떨어지면 다시 반등이 온다는 말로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그 반대겠죠. 저항 구간이, 강력한 저항 구간이니까, 중요한 저항 구간이니까 여기를 찍으면 단기 급락이 올 수도 있다. 여기나 여기. 하지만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강력한 상승이 올 수도 있다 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냥 뭐 언제 사고 뭐 언제 팔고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돼? 알려줄 수 있어요. 여태까지도 계속 알려드렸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크게 수익 못 내고 하시는 이유들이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제가 하는 말만 그냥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이것만 해서 그래요. 나 혼자 어느 정도 생각을 할 줄 알아야 진입도 잘하고 익절도 잘 하시는 겁니다. 케이제일님 같은 경우도 뭐 87.5K 이렇게 진입하셔가지고 오늘 지금 7, 80% 정도 수익 중인데, 이런 거 말을 해줘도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잘 하신 겁니다. 잘 따라오신 거고. 아시겠죠? 오늘은 중요한 말씀 다 드렸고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너무 춥고 이번 주 계속 내내 춥다니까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시고요. 벌써 목요일이네요. 저는 VIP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